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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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마.
하나 다운. 자, 2kill.
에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나는 하울이야. 1000만원 감사합니다.
오늘 유튜브 각 제대로 잡아봅시다.
전부 같은 곳으로 이어져.
오늘 유튜브 각 제대로 잡아보자고? 오케이. 나 보여줄게. 그러면 챔피언 바로 해. 이번 판 돈 받아버렸어. 일로 가자. 일로 일로 일로. Come on baby, come on baby.
레버넌트 crack.
이리와 아기, 이리와 아기.
제발. 옥상에도 하나, 옥상에도 하나 하고.
필터 잡고 갈게요. 어디 갔어?
넘어간다.
뭐야, 야, 뭐 안 보여.
뭐야?
여기에 숨어 있었어. 나 보여줄게. 그러면 챔피언 바로 해. 이번 판 돈 받아버렸어.
미친 새끼.
아, 내 바로 앞에, 내 바로 앞에.
아까.
앞에 봐.
오케이.
발키리 개피. 여기도 있는데.
어우, 위험해라.
와, 더럽게 안 맞네. 너 파가
와, 이거 여기 팀 하네. 한 마리 잡았어요.
오케이.
Nice. 나 살리고.
오, 온다. 뭐 온다. 여기 뭐 왔다.
왔다 왔다. 레이스 crack, 레이스 crack.
여기 카고가.
붙어 붙어 붙어. Push push push. 해도 돼, 해도 돼.
아, 얘네 다시 갔어.
뭐였지? 뭐였지?
다운. 하나 다운.
어?
가즈. 이제 맛있겠다.
아이.
아, 여기 옥상 가자.
야무지게 kill 먹겠습니다.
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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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마.
하나 다운. 자, 2kill.
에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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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풍선 탄다, 풍선. 우리 기지 잡히겠다.
아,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이러면 우리 뒤에 풍선 날라오는 애들 조심.
하나 내려온다, 하나 내려온다. 붙는다, 붙는다, 나 간다. 그,
아, 위치 확인.
와우!
하나 찐피.
잠깐만, 하나. 빠지지? 나로 따? 뒤에, 뒤에.
온다, 사운드.
아,
컷.
나이스.
하나 더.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개피해요, 하나 개피해요. 다 싸줘야 돼, 싸줘야 돼. 나 힐하는 동안 싸줘야 돼. 자, 푸시할 준비. 던졌어.
Nice, nice, nice.
아까 풍선 탄 애들, 풍선 탄 애들. 이제 올 수도 있어, 우리 쪽으로. 온다, 온다, 온다.
왔어, 왔어.
빠져, 빠져, 빠져. 발키리 궁, 발키리 궁, 발키리 궁, 여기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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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빠르게, 빠르게. Go go go, 타타타, go go go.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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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게로, 이게로, 이게로.
들어가요, 들어가요. 안으로 들어가요.
와우, 앞에 지붕이.
내 궁극기 온다면 여기로
실다마.
그러면,
건너가자.
나 부탁인데?
저거 찍어야 되는데. 아이고, 내려가면 안 돼, 내려가면 안 돼, 내려가면 안 돼. 폭폭폭폭폭폭폭폭폭폭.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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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한 명 어디야?
여기, 여기. 나.
나이스.
나이스. 이지하구만.
아, 볼트 개 좋아, 어? 어? 볼트 너무 좋아.
야래. 사장님, 사장님. 지키랬어요.